새해 우리 교회는 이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이 로마서는 무슨 말씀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지난 2000년 기독교 역사를 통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 로마서의 말씀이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은혜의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 첫 번째 인물은 어거스틴을 들 수 있습니다. 그는 한때 마니교라고 하는 사교에 심취했고 잘못된 철학에 빠져서 무척이나 방탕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를 믿어서 진리를 찾아보겠다고 애를 썼지만은 그의 삶에 아무런 변화는 없었습니다. 그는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어찌하옵니까? 저는 어찌해야 합니까? 이 더러움을 지금 해결해 주옵소서. 그때 그에게 어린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것은 펼쳐 읽으라, 펼쳐 읽으라 하는 노래였습니다. 그때 그가 펼친 성경의 말씀이 이 로마서 13장 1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이 그의 영혼을 뒤흔들었습니다. 방탕하였던 그가 사도 바울 이후 기독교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되는 성 어거스틴으로 거듭나는 순간입니다. 자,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았던 또 다른 인물로는 마틴 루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수도원에서 생활하며 구원을 얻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의 노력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큰 짐이 있었는데 그것은 그가 구원을 받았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구원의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진노의 하나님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느끼고 그는 몸을 떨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마에 있는 성전의 계단 밑바닥에서부터 그 위까지 기어서 올라갔습니다. 그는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고행을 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던 중에 그가 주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순간 성령의 빛이 그의 영혼에 비추었고 그는 그의 짐에서 놓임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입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루터는 비로소 죄 사함의 기쁨을 얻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존 웨슬리는 기독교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입니다. 그는 감리교를 창설했습니다. 그는 성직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거듭남을 체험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역자가 사역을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그에게 얼마나 많은 번민과 고민과 갈등이 있었겠습니까? 자, 그러던 그가 1738년 5월 24일 9시 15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그가 런던의 올더스게이트 거리를 걷고 있던 중에 작은 집회에 우연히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때 그 모임에서 한 인도자가 마틴 루터의 로마서 강해 서문을 낭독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그의 마음이 뜨거워짐을 경험했습니다. 온 세상을 위한 주님이 그 자신을 위하여 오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루터의 로마서 강해 서문을 들으면서 거듭났습니다. 이 외에도 로마서를 통해 은혜를 받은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로마서를 통해 얼마나 많은 인생을 변화시켰는지, 얼마나 많은 가정을 변화시켰으며, 얼마나 많은 민족과 나라를 변화시켰으며, 세계 역사를 변화시켰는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일을 근거로 한 신학자는 말하기를 성경이 하나의 반지라면 로마서는 그 반지 위에 얹어진 다이아몬드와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오늘부터 매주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을 다시 들어야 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사람들, 모태신앙으로 살았지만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구원의 감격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심지어 잘못된 복음에 익숙한 사람들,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로마서의 말씀은 로마의 성도들에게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를 위하여 들려져야 하는 복음의 말씀입니다. 로마의 성도들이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어려운 시대를 이겨내었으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갔듯이 오늘 우리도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로마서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우리의 부름받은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전체의 서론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을 맨 먼저 소개하고 있습니다. 1장 1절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바울은 자신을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익숙한 표현이지만 당시로서는 충격적인 언사입니다. 여러분, 노예를 아십니까? 당시의 노예는 이름이 없습니다. 생각을 표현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꿈과 계획과 비전을 갖지 않습니다. 노예는 말하는 짐승과 같습니다. 당나귀와 노예가 다른 것은 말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뿐이라고 로마는 말했습니다. 자, 바울은 당대 석학이요, 그리고 로마에서도 소수에 해당하는 로마 시민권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을 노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자신이 예수의 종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종에게는 주인이 있습니다. 주인이 있기에 종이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주인 없는 종이 있을 수 있습니까? 자, 사도 바울에겐 예수님이 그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종입니다. 그는 없고 예수님만 남아있습니다. 자, 이 바울은 그 자신을 하나님이 보내신 사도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사도란 특정한 목적을 위해 보내심을 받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오늘 말씀에 이르기를 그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택정함은 우연함과는 정반대의 단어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우연히 만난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 우연히 조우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바울을 아시고 구별해 내셨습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면은 그가 어떻게 다메섹으로 달려가던 길 위에서 강권적으로 주님께 선택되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그 현장에 바울만 있었을까요? 바울의 동료들도 함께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 바울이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바울이 주님께 선택을 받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흑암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여러분과 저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가 저들보다 나은 것이 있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도 나을 것 없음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올바로 깨달을 때 자신의 삶의 목적을 알게 됩니다. 자, 바울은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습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입니까? 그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자, 바울은 이 복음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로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배신하고 도망을 치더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잉태된 것이 이 복음의 약속입니다. 자, 인간들끼리의 약속은 상대의 태도나 입장이나 환경이나 조건에 따라서 그 실행 여부가 결정되지만은 복음의 약속은 결코 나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내가 볼품이 있든 없든, 가망이 있든 없든, 소망이 있든 없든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실패를 거듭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복음의 약속은 어떠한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불신이 내 안에서 나를 정죄한다 할지라도 이 복음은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약속입니다. 자, 이 복음은 우리 영혼을 구원하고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내 죄의 짐을 주님께 드렸을 뿐인데 눈 떠보니 내 슬픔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죄 대신 화관을, 슬픔 대신 기쁨을, 괴로움 대신 찬송을 내게 주셨습니다. 나에게 이러한 생명이 주어지다니, 나에게 이러한 삶이 주어지다니, 이것이 어인 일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복음은 복된 소식이요, 기쁨의 소식입니다. 자, 이 복음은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해줍니다. 그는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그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는 기쁨과 찬송을 잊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가 굳은 의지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 이 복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처럼 복음을 누리며 경험하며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예수님을 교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와 연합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 로마서 말씀을 묵상할 때 이 예수를 교리로서 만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빅터 프랭클은 오스트리아 빈 대학을 졸업하고 정신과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2차 세계대전 중에 그는 나치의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그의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를 잃었으며 아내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의 경험을 훗날 책으로 출간하였는데 책의 제목이 죽음의 수용소에서입니다. 이 책에 한 일화가 담겨 있습니다. 유명한 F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니셜 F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이 빅터 프랭클에게 다가왔습니다. 의사 선생, 당신에게 할 말이 있어. 당신에게 꼭 할 말이 있어. 내가 이상한 꿈을 꾸었어. 내가 한 환상을 보았어. 자, 환상 가운데 나에게 소원을 말하라 하는 것이요. 그래서 제가 무엇을 말했는지 아시오? 이 전쟁이 언제 끝날 것이냐고 나는 물어보았어. 나를 위하여 이 전쟁이 언제 끝날 것인지를 나는 물었어. 자, 빅터 프랭클이 물었습니다. 언제 그 꿈을 꾸었습니까? 바로 지난달 말에 꾸었어. 지난달 말이라 하면 2월을 가리킵니다. 이제 3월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그래, 꿈속에 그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자, 그가 빅터 프랭클의 귀에 낮은 소리로 속삭였습니다. 3월 30일. 3월 30일에 전쟁이 끝난다는 것입니다. 이 F는 희망에 차 있었습니다. 꿈속의 목소리가 맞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자, 하루하루 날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용소에 들려오는 소식을 들어보면 이 전쟁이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전쟁은 더 격화되고 있었습니다. 그가 자유한 몸이 될 가능성이 사라져 보입니다. 3월 29일이 되었습니다. 이 F는 이제 아프기 시작했고 그에게 고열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가 헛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3월 30일 그는 사망했습니다. 죽음의 원인은 발진티푸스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전쟁이 끝났습니다. 그는 왜 죽었을까요? 그는 왜 죽었을까요? 자, 믿음을 두고 말하자면 그는 이 소식을 지식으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교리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교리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 나로 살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삶으로 경험했던 자의 고백을 들어보시겠습니까? 전쟁터에서 살아갔던 다윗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전쟁터에서 그가 했던 고백입니다. 빅터 프랭클과 이 다윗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한 사람은 복음을 지식으로 듣고 있고 한 사람은 복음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 주를 믿는 것일까요? 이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가 들어야 할 것은 교리가 아니라 우리가 경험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 주님을 지식으로 교리로서 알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와 함께 살아가는 것이요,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며 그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며 나는 죽고 예수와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자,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복음을 경험하는 삶이요, 이것이 주님을 믿는 삶인 것을 고백합니다. 당시 로마 교회 성도들은 모진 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핍박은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사셨다는 교리 가지고 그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주 예수님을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주와 더불어 살아갔기 때문에 그들은 그곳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300년을 견딜 수 있었으며 300년이 지난 후에 로마는 스스로 자신의 기독교 국가임을 선포했습니다. 자, 무엇이 세상을 바꾸며 무엇이 우리를 바꿀 수 있습니까? 권력입니까? 지식입니까? 은과 금입니까? 자, 무엇이 우리를 질병에서, 절망에서, 낙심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까?
베드로는 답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이 복음으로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 복음 알고 나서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는 그가 자랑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그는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자신의 생명조차 아까워하지 않았습니다. 자, 복음은 삶을 바꿉니다. 인생을 바꾸고 가정을 바꾸고 가문을 바꾸며 나라를 바꾸고 세계 역사를 바꾸어 왔습니다. 이 로마서 말씀 묵상을 시작하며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어거스틴처럼, 루터처럼, 웨슬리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내 삶의 주인 되는 이 복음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복음이 지식이 아니라 능력이 되게 하시며, 그래서 예수 믿고 참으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로마서 말씀 묵상을 통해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 통하여 우리 영혼이 회복이 되고 우리의 육체가 나음을 입고 그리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